드디어 걸렸죠. 빠져나오면서 물었어. <laughs> 오! 예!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기 잔돌이 되게 많이 깔려있는 지역인데요. 이렇게 dragging을 하다가 바닥에 턱 걸리길래 밑걸림을 <laughs> 극복해 보려고 툭툭 치는데 딱 빠져나오는 순간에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물어졌습니다. 지금 제가 웜 훅을 이용해서 한 마리 잡았는데요. 뭐 채비는 프리리그였어요. 우리가 배스 낚시하면서 바늘 정말 여러 가지 쓰잖아요. 오늘은 이 배스 낚시용 바늘, 그 중에서도 바늘의 종류별로, 채비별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네, 안녕하세요. 꿀팁 배스의 이형근입니다. 덥네요. 오늘 조금 해가 떨어지면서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정말 덥습니다. 그렇죠, 피디님? 다들 여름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희가 이번 시간에 해볼 이야기는 낚시 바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배스 낚시를 하면 여러 가지 바늘들을 써요. 하드 베이트에 달려있는 이렇게 3개 달려있는 훅도 있고, 그리고 웜낚시 하면서 프리리그에 정말 많이 쓰는 흔히들 와이드갭 훅 이렇게 부르는 바늘도 있고, 드랍 샷 전용 훅, 네꼬리그 전용 훅, 무슨 이런저런 전용 훅들이 되게 많은데요. 저희가 오늘 이번 에피를 준비하게 된 거는 지난번 저희 꿀팁 배스 라인 종류 이렇게 댓글을 한 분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거기에 이런 것들, 이런 초보적인 용어들이나 초보적으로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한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재밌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첫 번째 살펴볼 바늘은 treble hook이에요. Treble hook은 hard bait, 그러니까 딱딱한 루어들 있죠. 그런 것들에 달려있는 걸 treble hook이라고 하는데요. 이름에 treble이라는 게 달려있는 것처럼 세 개의 바늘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렇게 두 개의 바늘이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로 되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다른 바늘 하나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용접을 한 형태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바늘의 방향이, 바늘 라인 아이의 방향이 이 하나, 마지막에 붙인 바늘과 수직인 경우가 있고 뭐 이렇게 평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전 에피에서 루어 튜닝은 화법입니다, 이런 에피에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많이 다뤘던 게 있어요. 이 treble hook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저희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어떤 라인 아이의 방향 말고도요, 이 되게 와이어가 굵은 게 있어요. 헤비 와이어로 만들어져 있는 게 있고, 이것도 역시 미디움 와이어 그리고 슬림 와이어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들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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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모가 다릅니다. 주로 작은 훅들이 슬림한 와이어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6호나 8호 정도 되는 작은 훅들이 이렇게 슬림한 와이어로 되어 있는 건 대부분 미노우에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뭐 6호, 4호 이 정도는 crankbait에 많이 쓰여요. 이런 와이어들은 조금 미디움 와이어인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뭐 4, 2, 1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좀 훅이 크잖아요. 이렇게 큰 훅 같은 경우에는 topwater라든지 강한 챔질이 필요한 그런 루어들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popper라든지 아니면 뭐 stick bait, 그리고 정말 큰 루어들, big bait 이런 것들에도 사용이 되는데요. 뭐 배스용 루어가 아닌 경우에도 뭐 이런 treble hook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뭐 1-0이나 뭐 2-0이나 뭐 5-0 treble hook도 <laughs> 있다고는 해요. 근데 배스에선 주로 뭐 한 1-0 정도까지 사용을 하고요. 작은 바늘은 8호, 샵 8호 정도까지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하드 루어를 이렇게 샀을 때 이 바늘의 굵기를 자세히 보면요, 이 하드 루어를 어떻게 챔질을 해야 하나, 그러니까 이 hard bait의 treble hook의 굵기를 보면 얘는 탁 물고 자동빵인지 아니면 툭 물고 자동빵이 아니라 얘는 챔질을 좀 강하게 해줘야 되는지 구분할 수가 있어요. 주로 와이어가 굵은 루어들은 챔질을 강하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와이어가 가는 루어들은 아무래도 좀 멀리에서 이렇게 슥 당기듯이 이렇게 쑤셔 넣는다고 하죠. 꽂아 넣는 느낌으로 챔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는 완성형 straight worm ATZ 매치, Walk on the Wild Side Legit Design, 10 years Standard 루어를 만듭니다. osp, 대한민국 프리미엄 fishing tackle 몬스터 프로젝트, 최상의 편광 능력을 자랑하는 사이트 마스터, 물 위에서도 안방 같은 편안함 랩터벨리와 함께합니다.
나이스. 받아 먹었는데 고기가 엄청 작네. <laughs> 네, 다음으로 알아볼 훅들은 웜 훅인데요. 웜 훅은 이렇게 프리리그를 던지는 옵셋 훅부터 뭐 드랍 샷에 쓰는 드랍 샷 전용 훅도 있고, 뭐 네꼬리그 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훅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일 많이 쓰는 이 옵셋 훅에 대해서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옵셋 훅은 우리가 이렇게 프리 리그에도 쓰고요, 뭐 드랍 샷을 던질 때에도 쓰고, 그리고 뭐 텍사스 리그, 각종 웜 리그에 정말 많이 쓰는데요. 최고의 장점은 아무래도 바늘이 이 바늘 끝이 딱 가려지니까 이 밑걸림이 없다는 거, 그게 이 바늘 끝이 딱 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싹 하고 싹 하고 싹 하고 넘어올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옵셋 훅이요, 다른 이름으로 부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건 뭐냐면 와이드갭 훅 이러는데, 요거는 와이드갭 훅이 맞아요. 옵셋 훅 중에 이렇게 훅이 이렇게 라인을 끼는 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목이 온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바늘이 이렇게 딱 뾰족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것들 전부 다 옵셋 훅이라고 하는데, 요 바늘과 요쪽 라인에 이 갭이 큰 거, 이거를 갭이 와이드하다 해서 <laughs> 와이드갭 훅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와이드갭 hook, 뭐 옵셋 훅으로 불리우는 이런 형태의 웜 훅, 바늘 끝을 가리게 되어 있는 웜 훅들을 배스낚시에서 제일 많이 쓰고요. 프리 리그로는 뭐 10, 20, 30, 40, 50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드랍 샷은 뭐 한 2에서 2, 1, 10, 20, 30 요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근데 30은 드랍 샷은 조금 큰 느낌이 있고요. 한 20 정도까지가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 웜이 커지면 바늘도 같이 커져야 합니까? 웜바늘도 같이 커져야 합니까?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낚시를 해본 경험상 이렇게 루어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면 희한하게 진행 방향 쪽을 먼저 무나 봐요. 어지간하면 중간을 물어서 훅 세트이 안 되는 경우는 크게 없으니까 적당한 크기의 바늘을 사용하는 게 좀 옳고요. 제가 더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늘을 선택을 할 때, 이렇게 와이드갭 훅을 선택을 할 때, 옵셋 훅을 선택을 할 때에는 바늘의 두께를 유심히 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늘이 너무 가는데 내가 너무 굵은 라인을 쓰면 챔질과 동시에 바늘이 쭉 뻗습니다. 그리고 바늘의 두께가 충분히 두꺼운데 내가 너무 얇은 라인을 쓰면 챔질과 동시에 텅 하고 터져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내가 라인과 바늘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기준적으로 하나 잡고 말씀을 해보자면 미디움 와이어는 한 12파운드 그 정도 전후한 게 적당한 것 같고요. 뭐 더 헤비한 헤비 와이어들, 두꺼운 와이어 있어요. 딱 보면은 얘는 좀 남달라 <laughs> 이런 낚싯바늘 있거든요. 그 친구들은 한 20파운드 전후 이 정도가 좀 적당한 것 같고, 그리고 슬림 와이어는 한 6파운드에서부터 한 10파운드, 12파운드 정도까지가 한계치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모르겠으면 한번 매듭을 져서 나무 같은 데다 꽂아 놓고 한번 당겨 보세요. 이게 바늘이 쭉쭉 펴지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아, 이거는 그럼 이 정도면은 <laughs> 내가 너무 라인을 두껍게 쓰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와이드갭 hook, offset hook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꼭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건, 이게 바늘 끝이 이렇게 가려져 있지만 우리가 챔질을 강하게 하지 않아도 입걸림이 잘 된다는 거예요. 챔질을 강하게 하지 않아도 입걸림이 잘 된다는 거예요. 챔질을 강하게 하지 않아도 입걸림이 잘 된다는 거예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이걸 먹고 고기가 입을 다물면요, 내가 당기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훅 세트이 되기 때문에 내가 너무 강하게 챔질을 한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적당하게 때려준다는 느낌으로 챔질을 하시는 게 이런 웜 훅을 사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바늘 몇 가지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바늘은 이 지그헤드 훅인데요. 지그헤드라고 하는 건 지그의 헤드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늘이 있고 바늘에 라인 아이가 있는데 이 라인 아이의 바로 밑에 이렇게 납으로 되어 있는 동그란 부분을 갖고 있는 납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 친구들을 전부 다 지그 헤드라고 하는데요. 납 부분의 모양에 따라서 동그란 뭐 round head, 이게 가장 평범한 형태죠. 그리고 풋볼 헤드, 그리고 방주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뭐 여러 가지 모양들이 따라서 다 여러 가지 지그 헤드들이 있어요. 근데 이 지그 헤드들은 일정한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에 무게가 달려있는 부분에 라인 아이가 이렇게 바늘의 목의 방향과 수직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묶어주면 캐스팅을 하고 내가 뒷줄 견제만 딱 해주면 바늘이 이렇게 딱 선다는 거죠. 그래서 이 헤드와 라인이 이 바늘 끝을 딱 보호해서 어느 정도 밑걸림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걸 캐스팅을 해서 그냥 해서 풀링을 다 보고 라인이 쭉 처지는 걸 보기 때문에 대부분 이게 흉 하고 누워가지고 <laughs> 야, 못 가겠다 <laughs> 이러는 경우가 왕왕 발생하니까요. 그런 부분을 조금 유의하시면 이 지그헤드 리그, 지그헤드 훅을 조금 더 이렇게 자유자재로 쓸 수 있지 않나 해서 한번 준비해 봤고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바늘은 dropshot rig hook이에요. Dropshot rig 전용 훅은 우리가 보기에 wacky hook이랑 조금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뭐 네꼬리그용 훅하고도 조금 차이가 없어 보여요. 그런데 얘는 조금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dropshot rig 전용 훅은 바늘이 좀 작아요. 그리고 얇은 바늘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얘가 오픈 훅으로 운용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전에 우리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wacky 타입으로 웜을 거는 경우도 있고, 머리만 살짝 꿰서 머리 꿰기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작은 입질에도 바늘을 뱉는 과정에서 탁 걸리는 형태, 그리고 가는 라인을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챔질을 강하게 하지 않는 속성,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작고 얇은 바늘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구분하는 방법은 단순해요. 이 라인 아이의 방향과 그 라인 아이를 이렇게 해서 딱 해갖고 드랍 샷을 하면 딱 당기면 제가 이렇게 뿅 하고 쓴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라인 아이의 방향과 이 라인, 훅 아이의 방향이 이렇게 평행해서 딱 섰을 때 라인 훅 아이 방향이 라인과 수직이 되는 구조를 딱 갖는 그런 바늘이 드랍 샷 전용 훅이고요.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렇게 생긴 훅들은 헝거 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수평이 되게 수직이 되게 잡으면 얘는 이렇게 wacky hook은 이렇게 밑으로 살짝 밑으로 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어서 제가 갖고 다니는데요. 이런 wacky hook들은 뭐 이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훅 포인트, 이 훅 포인트가 드러나 있는 뭐 wacky hook이라든지 뭐 좀 전에 지그헤드 훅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드랍 샷 리그 전용 훅 같은 경우에는 챔질을 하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뭐 각 리그에 맞춰서 사용한다 하시더라도 챔질을 할 때에는 고기가 탁 물면 살짝 로드를 들어서 라인의 텐션만 딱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바늘 끝이 탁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늘 끝이 배스의 입속에 살짝 탁 걸립니다. 그 상태에서 라인을 텐션을 유지하면서 감아준 다음에 뽑듯이 쭉 당겨주기만 해도, 임팩트 있게 바늘 끝 5mm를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기만 해도 정확하게 바늘걸이에 딱 성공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걸었어. 이렇게 건 상태에서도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로 뱉지 않기 때문에 살짝 걸어놓고 이렇게만 뒤로 제껴줘도, 아, 이건 훨씬 좋네요, 아까 거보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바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laughs> 본격 베린이를 위한, <laughs> 낚린이를 위한 어떤 바늘 내용에 대한 설명 아니었나 싶어요. 물론 이것 말고도 블레이드가 달려있는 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응용적인 훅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요런 훅들 정도만 딱 생각을 하셔서 준비하시고 출조를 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출조하실 때 준비할 훅들, 첫 번째 와이드갭, 그쵸? 옵셋 훅, 그리고 드랍 샷 전용 훅, 그리고 지그헤드 훅, 요 정도만 딱 준비를 하셔서 나가시면 어느 정도 낚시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피디님? 네. 그럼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고요. 네, 한 가지 전달사항 있죠. 이번 주 주말 6월 30일 합천군 봉산면에서 제1회 런커 지페이트컵 쏘가리 선상 루어낚시 대회가 열립니다. 합천군 봉산면 잔디구장에서 행사가 준비되어 있고요. 당일날 뭐 가이드 모터를 장착한 보트라든지 아니면 여러가지 동력을 사용한 여러가지 보트들, 뭐 카약이라든지 이런 무동력 보트들에 대한 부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력을 이용한 선상 낚시를 하는 것도 허용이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배스, 쏘가리 손맛 많이 보시고 많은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참가자뿐만 아니라 오신 갤러리 분들에게도 집베이트에서 많은 상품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약 10명에게 상품을 나눠 드린다고 합니다. 직접 오셔서 근처에서 뭐 합천댐에서 낚시하실 일 있으시면 싹 오셔서 12시쯤에 접수 딱 하시고 상품 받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피디님? 네, 그럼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이쪽 손에 바늘이 있어서 안녕!